이 섬이 무인도라는 것은 확실해졌어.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이야. 올겨울을 보낼 만한 동굴을 찾아냈으니 말이야. 배에서 모두 걱정하고 있을 거야. 이제 돌아가자. 소년들은 배에서 기다리고 있을 다른 아이들을 생각하며 돌아갈 채비를 했다. 가기 전에 저 뼈를 묻어주자. 브리앙의 제안에 따라 소년들은 프랑스와 보두앙의 유해를 한 곳에 모아 FB라는 머릿글자가 새겨진 나무 아래에 무덤을 만들어 주었다. 그리고 홀로 난파되어 외로이 무인도에서 살다 죽은 한 프랑스 선원의 죽음을 애도하며 무덤 앞에서 기도를 했다. 소년들은 지도에 나와 있는 대로 배가 있는 쪽으로 길을 찾아 나섰다. 그러나 한참을 걸어도 슬라오기호가 있는 모래밭은 나오지 않았다. 역시 이 지도는 믿을 수 없어. 거의 가까이 왔을 거야. 조금 더 가보자. 드니펜이 불평을 늘어놓고 있을 때 멀리 나무 사이에서 강한 빛이 하늘로 치솟아 올랐다. 저게 뭘까? 별똥별? 서비스와 윌콕스가 번갈아 외쳤다. 슬라우기호에서 쏘아올린 불꽃 신호야! 와, 찾았다! 돌아온 거야! 브리앙이 미소를 지으며 말하자 모두 기뻐했다. 드니펜은 하늘을 향해 소총의 방아쇠를 몇 번 당겨 불꽃 신호에 대답했다. 네 소년은 불꽃 신호를 따라 무사히 배로 돌아왔다. 슬라우기호에서 기다리던 소년들과 탐험을 마친 소년들은 서로 얼싸안고 다시 만난 기쁨을 나눴다. 고든을 비롯하여 배 안에 남아있던 소년들은 탐험에 참여했던 네 소년의 주위에 모여들었다. 한시라도 빨리 탐험의 보고를 듣고 싶어서였다. 하지만 이곳이 무인도라는 사실은 모두에게 실망을 안겨주었다. 그러나 고든은 역시 침착하고 의연하게 말했다. 보두앙은 혼자였지만 우린 여러 명이야. 모두가 힘을 합치면 언젠가는 틀림없이 뉴질랜드로 돌아갈 수 있어. 그때까지 우리 용기를 잃지 말고 즐겁고
엄마, 이거 이렇게 끼는 거야, 이렇게 끼는 거야?
반대로.
이렇게?
멋있게 생활하자.
이렇게? 엄마, 이렇게?
동굴을 찾을 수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스러운 일이야. 동굴을 보금자리로. 이제 본격적인 섬 생활이 시작되었다. 아무도 살고 있지 않는 무인도라는 것이 소년들에게는 무섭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흥미진진한 호기심을 자아내기도 했다. 이튿날 날이 밝자 소년들은 동굴로 거처를 옮길 궁리를 했다. 곧 겨울이 다가올 테니 당연히